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광산센트럴파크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이 9월 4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는 9월 5일, 일반 2순위는 9월 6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9월 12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8월 24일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광주광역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즉 다주택자도 1순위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광산 센트럴파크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매 제한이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각각 6개월씩 적용을 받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광주, 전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광주광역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진행되며 이 추첨제 60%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 소유자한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로 진행되며 총 분양대금의 60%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계약자가 전액 부담하는 조건으로 진행되겠으며 수입인지 사이트라든지 우체국, 은행에서 전자수입인지를 구매하셔가지고 계약서에 첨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억 초과부터 10억 이하에 대해서는 15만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같은 단지 내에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은 동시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대에서 2명이 신청하고 당첨됐다 손치더라도 부적격 당첨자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후부양, 생애 최초 1순위 모두 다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받겠습니다. 1순위는 가입기간이 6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1순위가 되겠습니다. 예치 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광주 같은 경우 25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하산동 254-1번지 1원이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0층으로 총 8개 동 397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일반 분양이 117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56세대, 일반 공급이 61세대로 배정되어 있으며 입주 예정 시기는 26년도 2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77 타입이 8세대, 84A 타입이 57세대, 84B 타입이 47세대, 84C 타입이 5세대로 총 117세대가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77 타입 10층에서 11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400만원, 확장비 3,080만원, 총 분양가는 5억 3,480만원이 되겠고, 84A 타입 10층에서 17층을 보면 5억 6,600만원, 확장비 3,300, 총 분양가 5억 9,900만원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 10층에서 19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5,300, 확장비 3,300, 총 분양가 5억 8,600만원이 되겠고, 84C 타입 10층에서 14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6,400만원, 확장비 3,300만원, 총 분양가 5억 9,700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